해외에서는 이런 형식으로 그 거실 세팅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스타일링을 보시고 각기 다른 스타일의 소파와 의자들이 모여서 이 공간을 구성을 해놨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울디자인입니다. 자, 이번 공간은요, 대치동에 있는 동부센트레빌 현장입니다. 육십 평대 현장인데요. 주방 거실 레이아웃도 완전히 바꿨지만 이 공간에 미친 게 하나 있어요. 뭐냐? 이런 가구들입니다. 고객님 취향을 담은 가구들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어떻게 이 가구와 이 공간과 조합이 됐는지 여러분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자, 이곳은 현관입니다. 현관에 정말 특별한 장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 가기 전에 옷 매무새를 본다고 했었죠. 그래서 전신 거울이 있으면 공간을 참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자, 슬라이딩 도어로 만들어 놨어요. 왜 이렇게 만들어 놨냐면 이 왼쪽에 있는 곳이 방이거든요. 방에 환기를 하기 위해서 이 샤시 문을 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전신 거울을 슬라이딩 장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문을 이렇게 열면요, 좌측에는 심미적으로 아름다움을 위해서 곡선 형태로 놓고 나가기 전에 쓸 수 있도록 향수를 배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어떻게 보면 커튼처럼 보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게 뭐냐면은 바로 회전형 파티션입니다. 이렇게 열면은 외부가 보이기도 하고요. 평소에는 이런 형태로 닫아놓고 사용을 하죠. 이걸 왜 이렇게 해놨냐면 위치에 실기가 있어요. 이 부분이 다 보인다면 심미적으로 아름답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회전형 파티션을 통해서 지저분한 부분은 가리고 그 햇살이 들어올 수 있도록 간살 형태로 만들어 놓을 수 있는 제품이라서 이 위치에 회전형 파티션을 시공을 해놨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맞이하는 부분이 바로 이 형태의 신발장인데요. 살짝 파놓고 알래스카 박판 타일을 시공을 했습니다. 빙하의 하나의 조각들이 뭉쳐서 이 공간을 보다 더 고급스럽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수납 공간을 조금 줄이더라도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느낌을 보다 흥미롭고 재밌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형태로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전체적으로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쭉 짜놨는데요. 여기 두 개의 공간은 픽스 도어입니다. 여기 원래 기둥벽이 있었어요. 철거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공간도 수납장으로 쭉 따라갈 수 있게끔 우리 집만의 고유한 디자인으로 이 공간을 설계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현관 중문은 자동 중문을 해서 시공을 해놨고요. 복도를 따라 들어가면 여기다 풋조명을 설치를 했습니다. 이 풋조명 같은 경우는 자동 센서로 제어가 돼요. 그래서 불이 다 꺼져 있더라도 걸어가면서 이 불들이 안내를 해주기도 합니다. 상단에는 간접 조명을 쭉 넣어서 액자리를 또 걸어놨어요. 그림 같은 거를 걸어놓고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이는 공간이 바로 주방입니다. 원래 기존 이미지부터 보실게요. 이 주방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이 주방을 만들기 위해서 몇 가지 노력을 했는데요. 기존에 우측에 있는 샤시 부분이 다 노출되어 있었는데 기둥벽을 이만큼 쳐서 보다 디테일적으로 깔끔할 수 있도록 맞춰봤고요. 여기는 세탁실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유지해서 공간 설계를 했습니다. 이 안쪽에 들어오면은 세탁기 건조기가 있고 내부에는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공간을 보다 심플하고 아름답게 만들기 위한 해석으로 다양한 레이아웃을 시도를 하는데요. 고객님의 니즈가 손님들을 많이 초대하시고 가족들끼리 같이 어우러져서 식사하는 공간이 꼭 필요하다 말씀하셔서 이와 같은 형태의 주방을 설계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아일랜드 식탁이 굉장히 길잖아요. 세라믹이 원장이요 천오백에 삼천이백 사이즈입니다. 그런데 이 아일랜드 식탁의 길이가 삼천사백이기 때문에 분절 라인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분절 라인을 어디에다가 설정하느냐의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 라인을 센터에다가 맞춰서 시공을 했습니다. 이 아일랜드 식탁의 세라믹은 보레알 피에드라 제품입니다. 고객님께서 전체적인 무드와 분위기를 시크한 그레이 톤을 원하셨어요. 거기에 맞는 톤을 맞추기 위해서 세라믹을 결정하는 데 시간이 할애가 됐고요. 그리고 거기에 맞는 주방의 도어들, 그리고 벽체 색감, 바닥 색감, 여러 가지 소재들을 맞추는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해서 탄생한 주방이거든요. 누가 봤을 때는 어 굉장히 깔끔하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그 안에 숨겨져 있는 서사들을 보면은 굉장히 많은 소통으로 이루어진 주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대면형 주방이 보여졌을 때 심미적으로 아름답잖아요. 대면형 주방의 아일랜드가 핵심이잖아요. 아일랜드를 이 위치에 배치한 이유가 저 공용부에서 아일랜드의 묵직한 이미지가 보여지기 위함도 있고, 복도에서 들어왔을 때 아일랜드가 또 보여지기 위함도 있습니다. 그런데 또 실용적으로 우리가 조리할 때는 이 안쪽에다가 조리 공간을 배치를 해서 공용부에서 이 공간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복도 쪽으로 들어왔을 때도 이 가벽을 통해서 조리 공간이 비치지가 않습니다. 이런 부분을 고객님과 상의 끝에 이 위치에 조리 공간을 배치를 했고요. 싱크대는 어질러진 것들을 바로 정리할 수 있게끔 이 위치에 배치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이닝 공간을 한번 보시죠. 이 다이닝 공간이 보다 아름다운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과 식탁이 일직선을 마주하고 있는 비율, 비례감, 이게 첫 번째 아름다움의 이유고, 두 번째는 이 펜던트가 있겠죠. 모이의 스타펄 제품입니다. 스타펄이라는 이름처럼 별들이 쏟아지는 느낌을 이 펜던트를 통해서 감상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음식이나 술 올라갔을 때 이 조명이 주는 아름다움이 훨씬 더 이 공간을 우아하게 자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테이블은요 플렉스폼의 제피로 제품인데요. 엣지 라인이 굉장히 마음에 드셔서 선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다리 라인들 있잖아요. 이게 다 철제 소재인데 여기 있는 홈스타일링 제품들이 전부 다 하지가 다 이런 스테인리스의 제품들로 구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께서는 이런 전체적인 형식을 맞추기 위해서 이 제품을 사용했다고 하는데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유지되어 온 하이엔드 이탈리아 가구 중에 하나이고요. 이 테이블의 가치가 이 전체 공간과 잘 어우러지기 때문에 굉장히 품격이 있어 보입니다. 자, 우측에는 와인 rack이 있어요. 스테인리스로 다 커스터마이징해서 제작한 와인 rack이고요. 여기다가 와인잔들을 놓고 쓸 수 있도록 아주 심플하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럼 우리 리빙 룸 거실 한번 와볼까요? 여러분 거실 너무 예쁘죠? 마치 어, 바우하우스 그 시대로 온 느낌입니다. 자, 이 소파는 플렉스폼의 마지스터 소파를 사용했어요. 이 테이블과 동일한 브랜드 제품이고요. 마지스터라는 소파는 이탈리아어로 마에스트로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소파가 심플하면서도 앉았을 때 편안함을 담고 있어요. 해외에서 굉장히 대중적으로 사랑받는 제품 중에 하나가 이 놀이라는 제품인데, 놀 같은 경우에는 바우하우스의 정신을 이어서 현대의 그 모던한 스타일의 가구를 혁신적으로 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유명한 체어가 바로 이 바실리 체어죠. 그리고 이 우측에 있는 건 놀 제품의 폴락 armchair입니다. 제가 여기에 좀 앉아봤거든요. 이 중간에 가죽이 잘 받쳐줘서 굉장히 편안합니다. 여기 앉았을 때 사실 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어? 불편한데 그래도 이게 명품이니까 사용하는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좀 편리함을 추구하신다면 폴락 armchair가 훨씬 더 편안하니까 이 부분 여러분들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각기 다른 스타일의 소파와 의자들이 모여서 이 공간을 구성을 해놨는데, 이게 다 고객님께서 구매를 하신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런 조화를 맞춘다는 거 정말 놀랍지 않나요? 남편분께서 미술이 전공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가구들에 대한 가치를 알기 때문에 거실에 이 공간을 담았다고 합니다. 해외에서는 이런 형식으로 그 거실 세팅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스타일링을 보시고 리빙 룸에 소파 하나 있는 것보다 이런 형식도 좋은 부분이 굉장히 많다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되게 재밌는 작품을 봤는데, 자, 여러분들 이 작품들 보면은 럭셔리하고 예쁘지 않아요? 고객님께서 직접 만드셨다고 합니다. 기존에 갖고 계신 스카프를 액자에다가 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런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합니다. 나만의 공간에는 나만의 취향에 담긴 제품들이 이 공간의 가치를 더 높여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도 만들 수 있구나 라는 걸 저도 처음 알았어요. 자, 이렇게 들어와서 보면은 아트 월이 있어요. 흔히 보는 그런 형식의 디자인은 아니죠. 여기 보이는 시네빔을 통해서 평소에는 이렇게 깔끔한 형태의 벽체를 사용을 하다가 티비를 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켜서 그때그때 사용이 다를 수 있도록 공간 설계를 해봤습니다. 예전에 우리가 생각하는 아트 월이라고 한다면 타일이 들어와 있거나 아니면 대리석이 발라져 있거나 딱 봤을 때 느낌이 강하죠. 그런데 저희는 그런 임팩트 있는 공간보다는 전체 공간이 어우러지는 밸런스를 잘 잡아야겠다. 그리고 이렇게 편집샵처럼 가구와 소파들 하나하나의 소재들이 잘 어우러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런 포인트가 팍 되는 부분을 최대한 지원하는 데 집중을 했습니다. 이 집에 또 특별한 공간이 있는데 그게 바로 화장실이거든요. 한번 같이 가보시죠. 방금 그 거실 쪽은 시크한 느낌이 났다면 여기는 되게 따뜻한 느낌이 나잖아요. 조명 효과 때문이에요. 우리가 거실 쪽은 조명을 다 꺼놨는데 이렇게 일반적인 조명들을 다 노란색 빛깔이 강한 톤들로 해놨어요. 그래서 복도에 들어왔을 때 굉장히 따뜻한 느낌으로 다양한 방식의 경험들을 할 수 있도록 공간 설계를 해봤고요. 자, 화장실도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들어오면 현관을 보셨던 그 박판 타일의 소재와 같은 제품으로 이 벽면을 시공을 해놨고요. 육백에 천이백과 타일을 시공해서 공간을 최대한 높아 보일 수 있게끔 시공을 해놨어요. 왜냐하면은 이 공간 층고가 굉장히 낮았거든요. 충분히 더 높아 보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육백에 천이백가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는 두 개를 나눠서 시공을 했어요. 자녀분이 두 분이 계신데 각자 손을 씻을 수 있도록 두 개를 만들어 놨고 그 위치에다가 거울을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납이 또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우측에다가는 수납장을 짜서 컴팩트하게 다닐 수 있도록 공간을 세팅을 했어요. 자, 그리고 여긴 샤워 부스인데요. 샤워할 수 있게끔 수전들이 있고요. 그리고 샤워 부스가 이렇게 문을 닫으면 이 물튀김 제어가 되잖아요. 그래서 건식과 습식을 나눠놨어요. 예쁜 디자인도 좋지만 건식 습식 분리가 굉장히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파티션만 있다면 물이 이쪽으로 다 넘어갈 거예요. 어린아이들이 있으면 좀 미끄럽거든요. 여러분들도 인테리어 하실 때 참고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방들도 한번 가볼게요. 먼저 보실 방은 서재방인데요. 이 서재방에 가기에 앞서서 이 벽, 방과 방 사이의 대부분 끝 벽에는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을 사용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반장만 해놓고 여기다 그림을 거는 형태가 있고, 완장을 다 해놔서 수납을 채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기호에 따라 다르긴 한데 수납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장을 채워 넣는 게 좋고요. 좀 오픈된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장을 아예 없애버리고 오브제 같은 거 몇 개를 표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건 각자의 개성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어떤 걸 선택하셔도 좋지만 저희는 이 도장과 이 도어 컬러를 최대한 맞춰서 시공을 해서 공간을 깔끔하게 제어를 해놨습니다. 자, 좌측에는 이제 서재방이거든요. 들어가 볼게요. 자, 이 공간은 정말 남편분을 위한 그런 공간입니다. 수납장을 아주 컴팩트하게 쭉 짜놓으면서도 스타일러를 넣어놔서 아주 효율적인 공간을 만들어 놨고요. 테이블이나 이런 가구들 또한 굉장히 심플한 걸 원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제작을 해서 테이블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가구는 유에스엠 하면은 굉장히 세련되고 모던한 느낌을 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유에스엠 가구를 하나 넣어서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는데, 이 거실에 있는 가구들과 여기 있는 가구들 모든 것들이 비슷한 형태로 어우러지기 때문에 공간의 일관성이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안방을 가볼게요. 자, 이곳이 master bedroom입니다. 안방인데요. 안방은 아주 깔끔합니다. 벽에 월을 필름으로 조성했는데 벽 페인트가 발페인트의 발레나 제품이었거든요. 그것과 유사한 필름으로 맞춰서 시공을 해놨습니다. 보통 안방에 있는 느낌과 거실에 있는 느낌을 좀 다르게들 많이 표현하거든요. 근데 이 집은 전체적으로 일관성 있는 느낌을 주고자 노력을 한 부분을 이 침대 월에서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여기에 무드등이 있고요. 들어오면은 수납장이 아주 널찍하게 짜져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있고 화장대가 있고요. 그리고 문을 열면 안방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굉장히 실용적으로 짜놨어요. 화장 같은 것도 내부에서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드라이기부터 화장품들 실어놓고 사용하기 아주 편리하게끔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거울 같은 경우에는 거울장 많이 사용하잖아요. 거울도 필요하고 수납도 필요하기 때문인데 이 수납을 저희는 우측에다 채워놨기 때문에 이 거울을 아주 끝까지 풀로 채워놔서 깔끔하게 시공하는데 집중을 해놨습니다. 우측에는 수납장이 있고 변기 위치만 따로 있고 해서 들어왔을 때 공간이 훨씬 더 확장된 느낌이 강하죠. 그리고 이 위치는 이제 욕조인데요. 보시면 욕조에서 샤워도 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해놨어요. 근데 이만큼 파티션을 놓고 쓰기 때문에 물튐을 어느 정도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간접 조명을 켰을 때 느낌이 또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다른 무드를 주기 위한 이런 조명 기법의 표현을 정말 많이 쓰고 있는데요. 이렇게 간접만 줬을 때 따뜻한 느낌으로 바뀌고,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하얀 불만 켰을 때 느낌이 다릅니다. 타일 자체의 시크함을 보다 더 살릴 수가 있죠. 화장할 때는 내 모습이 더 잘 보여져야 하기 때문에 이런 하얀 불을 많이 사용하고요. 그리고 이 분위기를 느끼고 싶을 때는 이렇게 노란 불을 켜놓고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화장실에 조명을 다양하게 넣으면 재미있는 공간을 표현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공간 어떻게 보셨나요? 사실 이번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오랫동안 저희 고객님이 기다려 주셨습니다. 만으로 치면 일 년 좀 넘었어요. 한 일 년 삼 개월 정도 전에 미리 예약을 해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공간 세팅을 하게 되었는데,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주신 만큼 좋은 작품이 탄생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만 직접적으로 이 공간을 설계한 게 아니라 고객님과 함께 참여해서 가구는 어떤 게 좋을지, 공간은 어떤 색감이 좋을지에 대한 의견과 논의를 정말 오랫동안 해온 결과로 이런 공간이 탄생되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우리가 가구 하나를 사더라도 이 가구의 역사가 시간이 지나면서 만들어지잖아요. 이 공간 또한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만들어진 순간부터 앞으로 쌓아나갈 시간과 경험들이 이 공간을 더 가치 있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공간 세팅 하나하나 하는데 디테일적인 부분이나 고민하는 것들을 정말 노력을 많이 했고요. 이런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게끔 노력해준 우리 디자이너와 우리 고객님, 현장 시공 감리자 분들에게 또 감사한 말씀 드리면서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